오늘은 반란의 날입니다. 지금부터 반란이 허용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뭐 반란할 필요가 없잖아. 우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우린 스텔스 모드를 그대로 박으면 돼. 그냥 우린 가만히 있자. 어때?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스텔스.
스텔스. 스텔스. 하나, 둘, 셋. 스텔스.
여왕벌님에 대한 이런 충성이 지금 가득한 상태이기 때문에
반란이란 단어와 저희 팀과는 좀 거리가 많이 멀지 않나. 근데 우리가 지금 일단은 우리 여왕벌님에게 엄청난 충성도가 있어서
이렇게만 가면 될 것 같아.
우리는 의리를 선택했네요. 사실 우리도 깃발 뽑았으면 한 명 데리고 올 수 있는 건데.
절대 못 뽑지. <laughs> 상상도 하기 싫어. 정혜인 여왕벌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정혜인 여왕벌님을 위해 희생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반란의 날이다라는 걸 들었을 때 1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빨리 뽑아, 빨리 뽑아. 기다려봐. 빨리. 아니, 있어봐, 있어봐. 빨리, 빨리 뽑아. 아니, 기다려봐. 뽑아, 왜? 전력적으로 이미. 전력은 없어 이미.
아, 나중에 여기 돌 자갈 있는데 가서 좀 이쁜 돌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 진짜 진짜 있을걸?
기념?
어, 그냥.
형 어떡해! 뽑아! 뒤를 드는 거야, 막아도?
안 된다고 안 써져 있어. 일단 왔어요.
우리 이고 블랙 그 음악 박스 한번 듣고 싶다.
텔레파시 주고받아.
부비 부비.
음악 아주 수고 많어.
부비 부비 계속 부비 부비야? 그 라임 하나마다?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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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춤은 계속 그건가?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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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아, 이거야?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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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까딱.